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일본 대표팀과 카타르 대표팀 간의 이천이십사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아시안컵 토너먼트 팔 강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일본 대표팀이 상대한 카타르 대표팀은 현재 피파 랭킹 삼십사 위 자리에 위치한 중동 국가 중에서는 가장 강한 전력으로 평가를 받는 팀으로서 카타르 대표팀은 이번 유이십삼 아시안컵에서도 인도네시아 대표팀에게 이 대 영 승리, 요르단 대표팀에게는 이 대 일 승리, 호주 대표팀에게도 영 대 영 무승부 등 굉장히 쉽지 않은 A조에서 이 승 일 무의 뛰어난 성적으로 팔 강 무대에 안착한 데다 카타르 대표팀은 이번 대회를 개최한 개최국으로서 홈 어드밴티지도 상당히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최근 우리나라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패배를 당한 뒤 B조 이 위로 팔 강에 올라온 일본 대표팀에게 이번 경기는 굉장히 쉽지 않은 경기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때문에 일본 대표팀에서는 우리나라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나오지 않았던 레오 고쿠보 골키퍼, 세키네 히로키, 조엘 후지타 치마, 야마모토 리히토, 사토 케인 등 기존의 주축 선수들을 대거 출전시키면서 이번 경기에 나섰고, 카타르 대표팀 역시 자신들이 내놓을 수 있는 최선의 라인업으로 이번 경기에 나섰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빅매치였는데요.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일본 대표팀은 카타르 대표팀을 상대로 역시 기본적으로 볼 차는 능력만큼은 확실히 앞서 있는 만큼 기본적인 볼 소유권과 주도권은 그래도 가져가는 경기를 펼쳤고, 전반전 볼 점유율이 육십오 대 삼십오, 슈팅 숫자 면에서도 칠 대 사를 기록하면서 꽤나 우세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일본 대표팀은 무려 전반전 일 분 만에 상대 수비의 실책에 이은 야마다 후키 선수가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터뜨리면서 일본 대표팀은 경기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고 리드도 잡는 굉장히 순조로운 전반전 출발을 했는데요. 그리고 일본 대표팀은 전반전 팔 분 조엘 후지타 치마 선수가 거의 카타르 수비진 전체를 휘저어버리는 미친 드리블 돌파로 찬스가 나왔지만 이것을 호소야마요 선수가 치마 선수가 내준 헤더 찬스를 놓치고 말았고, 일본 대표팀은 이번 대회 내내 문제로 지적되어 왔던 찬스를 마무리 짓는 부분에 있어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결국 추가골을 터뜨리지 못한 일본은 이십사 분 아메드 알라이 선수에게 환상적인 헤더로 인한 실점을 해버렸고, 확실히 일본 대표팀이 높이에 있어서는 약점이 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되면서 일본 대표팀은 자신들이 주도권을 잡고도 일 대일 동점이 되는 굉장히 좋지 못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대표팀은 삼십칠 분 마츠키 선수가 시도한 땅볼 크로스가 호소야 마오 선수에게 도달했는데, 호소야 마오 선수는 거의 완벽에 가까웠던 이 좋은 찬스를 또다시 허무하게 날려버리면서 일본은 전반전 일곱 개의 슈팅을 시도했으나 유효 슈팅은 그중 단 한 개에 그칠 정도로 오늘 경기에서도 지독할 정도의 결정력을 보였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는 일본 대표팀이 찬스에 비해 워낙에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다소 말리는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었던 경기였는데, 카타르 대표팀은 사십일 분 발리아데 골키퍼가 굳이 불필요한 발길질로 퇴장을 당해버렸고, 일본 대표팀과 카타르 대표팀은 일 대 일로 전반전을 마치긴 했지만 사실상 일본에게 상당히 기운 상태로 후반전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열 명의 카타르 대표팀은 후반전 삼 분 가베르 선수가 헤더로 역전골을 터뜨렸고, 일본 대표팀은 또다시 공중볼로 실점을 허용하는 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오십사 분에는 또다시 결정적인 찬스를 코타 다카이 선수가 헛발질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일본 대표팀은 공수 양면으로 정말 똑같은 문제가 계속 똑같이 발생을 했습니다. 일본 대표팀은 이제 리드도 뺏긴 상황이기 때문에 후반전에는 거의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면서 카타르는 내려앉아 수비하고 일본은 몰아치는 양상의 경기가 펼쳐졌고, 후반전 중반 시점까지 일본의 공격이 카타르의 강한 수비에 막히면서 번번이 찬스가 무산되었는데, 계속해서 휘몰아치던 일본 대표팀은 마침내 육십육 분 이번 대회 이미 득점을 기록했던 골 넣는 수비수 기무라 세이지 선수가 헤더로 득점을 터뜨렸고, 아이러니하게도 높이에서 약한 일본이 헤더로 동점골을 터뜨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카타르 대표팀은 계속해서 시간을 끌기 위해 부딪혔다 하면 쓰러지는 침대 축구로 계속해서 경기 진행을 지연시켰고, 일본 대표팀은 최악의 결정력으로 계속해서 찬스를 놓쳐버리면서 득점을 터뜨리는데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결국 구십 분 내 승부를 결정지지 못한 양팀은 이 대 이 무승부로 연장전에 돌입하게 되었고, 일본 대표팀이 한 명 더 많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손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연장전에서도 일본 대표팀의 마무리 부족과 카타르의 침대 축구 패턴은 계속되면서 일본에게는 계속해서 힘든 경기가 이어졌는데, 결국 백 분 오늘 경기 수많은 찬스를 날려버린 호소야 마오 선수가 마침내 골을 터뜨리면서 삼 대 이로 역전에 성공했고, 일본 대표팀은 결국 굉장히 힘들었던 오늘 경기를 어떻게든 승리로 마무리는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 일본 대표팀은 정말 최악의 결정력을 보이면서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연장전 승부까지 했다는 점에서 향후 토너먼트에 있어 체력적인 부담만 가중되는 좋지 못한 결과를 받게 되었는데요. 오늘 경기 일본 대표팀과 카타르 대표팀 간의 아시안컵 경기에 대한 아시아 축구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카타르의 세트플레이 득점 이 대 일, 열 명의 카타르가 일본을 탈락시키기 직전이다. 하지만 아직 시간은 있다. 일본 대체 뭐하는 거야? 지금 장난쳐. 카타르는 열 명으로 경기를 하고 있다고. 어서 깨어나라. 카타르의 골. 일본은 또다시 크로스 헤더 패턴으로 골을 먹었다. 일본의 수비는 매우 취약하다. 일본 유이십삼 대표팀은 어디에도 힘이 없다. 그들은 카타르의 수비진을 뚫기 위해 고전하고 있다. 카타르는 열 명으로도 꾸준히 경기를 하면서 리드를 지키고 있다. 일본의 경기는 너무 읽기가 쉽다. 카타르는 일본을 멈추기 위한 공식을 찾았다. 카타르와 일본은 정말로 접전을 펼치고 있다. 그들은 정말 파리에 갈 자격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 같다. 카타르 선수들은 침대가 필요한 것 같다. 호소야 마오와 후지오 쇼타는 가와구치 골키퍼의 마무리 능력을 겸비하고 있다. 등등 많은 아시아 축구 팬들이 생각보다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한 일본 대표팀의 부진에 대해 실망스럽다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 일본 대표팀이 보여준 경기력은 수비에 있어서는 몇 안 되는 카타르의 찬스에 동일한 패턴으로 계속해서 당해버렸고, 공격에 있어서는 마무리에 있어서 그야말로 최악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공수 양면으로 거의 뭐 최악의 경기력을 보였던, 심지어 열 명의 카타르를 상대로 수적 우위까지 가지고 있었음에도 좋은 경기를 펼치지 못했다는 부분은 좋은 경기를 펼치지 못했다는 부분에서 실망스러운 경기였는데요. 게다가 카타르 대표팀의 침대 축구는 눈이 찌푸려질 정도의 수준이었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으로서는 일본 대표팀을 이기고 조 일 위를 한 것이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이어질 인도네시아와의 팔 강전 경기에서 우리 대표팀이 깔끔한 승리를 통해 사 강 진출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